나무 목사님께서 용문산기도원 나무 목사님께서 직접 작사 작곡하신 찬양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천당지옥 아시는 분들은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님 죽어주신 십자가의 도 멸망받는 자에게는 미련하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
구원받는 우리에게 능력이라오.
능력이라오.
너도 나도 이 길만은 가야 하는 길, 오라는 천당길은 왜 아니 가고
오라는 가지 말란 지옥길은 가지 말란
가지 지옥길은 왜 찾아가나. 나 죽으면 그만인 줄 알았던 것이 가서 보니 유황불이 펄펄 불어요.
가서 보니
예수님 죽어주신 십자가의 도 멸망받는 자들에게 미련하지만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구원받는 우리에겐
구원받는 우리에게 능력이라.
너도 나도
오, 너도 나도 이 길만은 가야 하는 길, 오라는 천당길은 왜 아니 가고 가지 말란 지옥길은 왜 찾아가나.
나 죽으면
나 죽으면 그만인 줄 알았던 것이 가서 보니 유황불이 펄펄 불어요.
가서 보니
예수님 죽어주신 십자가의 도 멸망받는 자에게는 미련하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 능력이라오.
멸망하는 자에게는 구원받는 우리에겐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이 길만은 가야 하는 길, 오라는 천당길은 왜 아니 가고 가지 말란 지옥길은 왜 찾아가나.
나 죽으면 그만인 줄
나 죽으면 그만인 줄 알았던 것이 가서 보니 유황불이 펄펄 불어요.
가서 보니 유황불이
이리 될 줄 알았다면 잘 믿었을걸.
후회하며
후회하며 애통해도 때는 늦었네. 세상에서 천당지옥 비웃었다가 그 못으로 빠질 줄은 몰랐답니다. 할렐루야. 김천 시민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당해 주셨습니다. 골고다의 그 언덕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손과 발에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이 찔리며 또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심장에는 로마 병정들이 찌른 그 창 때문에 그 그 심장이 터지시고 그 허파가 찔리셔서 그 속에 있는 횡격막 속에 있는 물과 피가 다 쏟아져 바로 그 죄인들 두 명보다 더 빨리 운명을 하신 것입니다. 그, 그 형벌을 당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한 지옥 보내지 않기 위한 처절한 하나님의 사랑의 울부짖었습니다. 그 사랑에 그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티켓을 얻게 된 것입니다. 지옥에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그 골고다의 그 언덕길을 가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손가락 하나만 못이 박혀도 가시가 박혀도 우리는 아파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대못으로 손과 발에 세 개의 못이 박혀졌으며 그 옆구리에는 그 큰 창으로 그 허파와 심장이 찔려졌습니다. 횡격막이 찢어진 채 그 물과 피가 쏟아 다 쏟아진 것입니다. 이미 운명하신 채로 그 창이 그 옆구리에 찔려서 물과 피가 다 나누어진 채 쏟아진 것입니다. 그 골고다의 그 길은 어떤 누구도 갈 수 없는 그 험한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그 험한 길을 가셨을까요? 그것은 여러분과 저를 그 누구도 갈 수 없는, 마귀밖에 갈 수 없는 그 지옥에 보내지 않기 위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결과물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지옥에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예수님의 그 처절한 몸부림, 하나님의 그 처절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보내실, 보내실 수밖에 없는 이 죄악덩어리인 세상에 거룩한 자를 볼, 보아도 볼 수 없는 소경과 귀머거리, 앉은뱅이와 같은 영적인 죽은 자와 같은 생명이 없는 우리들을 위하여 그 고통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의 게임을 받아서 최초부터 태초 아담과 하와로부터 죄를 지은 죄 덩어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싫어하며 마귀의 게임을 얼른 쫓아서 선악과를 따먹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인 것입니다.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죄인들인 것입니다. 그러한 죄인들이 지옥에 가지 않도록 그 길을 열어놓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처절한 사랑의 다리입니다. 예수님께서 팔 벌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팔을 벌려 주셨습니다. 내 팔을 딛고 건너오라. 그 맞은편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느니라. 내 팔을 딛고 내 머리를 딛고 내 다리를 딛고 건너오노라. 내 사랑하는 나의 딸 아들아, 나는 하나, 너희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렇지만 너희들은 죄악의 길을 더 좋아하고 마귀의 말을 더 따르는구나. 하지만 너희들을 기어코 나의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나의 목숨을 버려서 너를 취하고자 취하기를 원하노라. 내 사랑을 받아들이거라. 마음 문을 열어 열거라. 내 사랑하는 나의 딸 아들아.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그, 그 지옥의 그 지옥 같은 그 십자가의 골고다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지옥의 경험을 하신 것입니다. 지옥에서 그 고통받는 그 형벌을 대신 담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죄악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로 저희들은 이 십자가의 사랑을 만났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분이라. 이것이 우리가 선포를 할 때 하나님의 영께서 터치하셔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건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의 철저한 은혜로 말미암아 그 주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지만은 여러분들의 영혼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믿음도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진정으로 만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마음을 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성하시고 천국에 입성하시는 부곡동 동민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큰 처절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처절한 사랑을 여러분들을 반드시 만나보셔야 할 겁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반드시 서보셔야 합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만나보지 않고는 이 세상에서 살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한 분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만나보지 않고는 이 세상에 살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들 영혼 속에 찾아오시면 반드시 무릎을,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열어놓으십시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러분들의 영혼 속에 들어오셔서 이 세상에 낙담하지 않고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승리하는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들의 영혼 속에 일어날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승리하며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먹을 것을 나눠주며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살아가는 놀라운 생애가 여러분들 영혼 속에 펼쳐질 것입니다. 죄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아담과 하와같이 죄를 따라가는 그런 죄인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죄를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셨기 때문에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사랑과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반드시 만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마음을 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시는 놀라운 은혜를 입는 축복된 축복받은 부곡동 동민 여러분, 김천 시민.